뉴스를 더블하다 십일월 둘째 주 금요일 더블뉴스. 오늘 토픽은 학생 독립운동, 아동음란물, 덕성테드 경진대회입니다. 우리나라의 삼 대 독립운동, 혹시 어떤 운동들인지 알고 계신가요? 천구백십구 년 삼일운동, 천구백이십육 년 육십만세운동, 그리고 오늘 소개해드릴 학생 독립운동까지 이렇게 세 운동이 바로 우리나라의 삼 대 독립운동입니다. 십일월 삼일 학생 독립운동 기념일은 천구백이십구 년 광주 지역에서 일어난 학생 항일운동의 정신을 기리고 애국심을 높이기 위해 제정된 법정 기념일입니다. 사건은 천구백이십구 년 시월 삼십일 나주역에서 일본인 중학생들이 조선인 여학생들을 희롱한 일로 시작됐는데요. 이를 지켜보던 조선인 학생들의 개입으로 벌어진 패싸움이 불씨가 됐습니다. 민족적 차별로 학생들의 감정이 극에 달해 있던 십일월 삼일, 일왕의 생일인 명치절 행사에서 일본은 조선인 학생들에게 기미가요를 부르고 신사참배를 하도록 강요했는데요. 이에 학생들의 반일 감정은 폭발했고 광주 시내에서부터 전국적인 항의 시위가 번져나가게 된 거죠. 이 광주 학생 독립운동은 무려 전국에 약 오만 사천여 명의 학생들이 참가했었다고 합니다. 이날을 재조명하기 위한 행사인 학생 독립운동 기념식은 원래 광주시 교육청 주관이었지만 팔십구 주년이었던 이천십팔 년부터 국가보훈처 주관으로 변경, 정부 행사로 격상되어 진행되고 있는데요. 올해 역시 제구십 주년 기념식이 국립아시아문화전당에서 진행됐다고 합니다. 학생 독립운동은 우리나라 삼 대 항일운동 중 하나지만 삼일운동과 육십만세운동보다는 모르는 사람들이 많다고 하는데요. 학생들이 앞장서 일제에 항거했던 날인 만큼 우리는 십일월 삼일 그들의 용기와 독립정신을 반드시 기억해야겠죠? 국제 아동음란물 공유 사이트 이용자 삼백십 명 중 이백이십삼 명이 한국인이다? 이천십칠 년 구월 미국은 아동음란물 사이트를 수사하던 중 한국의 서버가 있는 최대 규모의 다크웹을 발견했는데요. 이에 미국, 영국, 독일, 그리고 한국 총 사 개국이 공조해 수사를 진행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천십구 년 시월 십육일 미국 법무부에서는 수사 결과를 발표하면서 검거된 사이트 이용자 삼백십 명 중 이백이십삼 명, 약 칠십 퍼센트가 한국인이었다고 전했습니다. 체포된 운영자 역시 이십 대 초반의 한국 남성이었는데요. 그는 사 년 전부터 이십이만여 건의 아동 음란물을 유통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그가 운영한 이 사이트의 이용자는 약 백이십팔만 명, 그중 사천여 명은 유료 회원이었고 그는 사이트 운영으로 거의 사억 원을 벌었다고 하네요. 운영자는 현재 재판에서 징역 일 년 육 개월을 선고받고 복역 중인데요. 그런데 일 년 육 개월이라는 기간이 말이 되나요? 재판부의 솜방망이 처벌에 분노한 국민들은 지난 시월 이십일일부터 청와대 국민청원 게시판에 글을 올려 그에 합당한 처벌을 요구하는 청원을 진행 중인데요. 현재까지는 이십칠만여 명이 동의한 상태입니다. 아동 음란물을 소지한 것만으로도 오 년에서 이십 년까지의 징역을 선고하는 미국에 비해 우리나라는 단순히 벌금형 또는 일 년 이하의 징역으로 끝난다니, 이와 관련한 규제 및 처벌이 너무 약한 것 같아요.
관련 법 체계가 더욱 강화되어야 이런 디지털 성범죄 역시 사라질 수 있지 않을까요? 내 이야기를 세상에 들려주고 싶다 하시는 분 손! 이런 분들을 위해 이천십구 학년도 덕성 테드 프레젠테이션 경진대회가 진행됩니다. 교수학습개발센터의 주최로 열리는 덕성 테드 경진대회는 덕성인들의 프레젠테이션 역량 강화를 목적으로 하는데요. 신청 마감은 다음 주 월요일인 십일월 십일일 오후 네 시, 월요일 접수 마감 이후 서류를 평가하는 예선 심사를 거쳐 십일월 이십일 수요일에 십 분 이내 피피티를 실제로 진행하는 본선이 진행됩니다. 자, 가장 중요한 신청 방법. 학교 홈페이지 공지사항에 업로드되어 있는 참가 신청서에 친필 서명을 한 후 차관 이백삼십육 호에 있는 교수학습개발센터에 제출합니다. 그리고 덕성 포털에 로그인한 후 통합정보 시스템의 학생 포트폴리오 메뉴 클릭, 비교과 프로그램 신청 메뉴에 들어가서 테드 경진대회 신청하기를 눌러 십 분 분량의 발표를 위한 피피티와 대본을 업로드하면 되는데요. 이 두 가지를 모두 해야 신청이 완료되니 이 점 유의하시고요. 피피티 주제는 나의 학습 노하우, 내가 대학에서 배운 것, 내가 인생에서 배운 것, 나만의 자기개발 노하우까지 총 네 가지 중 하나를 선택하면 된다고 하니 덕우들의 많은 참여 바랄게요. 더 자세한 내용은 학교 홈페이지 공지사항을 참고해주세요. 덕우들과 더불어 사는 방송, 여러분의 무료한 일상에 더블뉴스가 찾아갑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팔로우하는 거 잊지 마세요. 날씨가 많이 추워졌으니 감기 조심, 아시죠? 그럼 전 여기서 인사드릴게요. 안녕!